하베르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laughs> 하베르츠 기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르너 다시 한번. 베르너. <laughs> 램파드. 그렇지. 램파드의 패스. 하베르츠. 베르너 개빠르죠? 하베르츠. 쓰면은 얘들은 계속 앞으로 그냥 개 사귈 것 같은데? 물론 좋죠. 하지만 베르너가 좀 더 트렌디하지 않을까? 야, 하베르츠 진짜 뭐냐? 베르너. 와. 와, 베르너 진짜. 와. 까비. 아니야, 덕배. 아, 덕배 너무 많이 쓰는데 내가. 위디가 뭐야? 위디가 뭐냐?
야, 하베르너츠, 하베르너츠. 와, 너무 좋아. 하베르너츠, 하베리츠, 하베리츠, 하베리츠. 롯데 지시왕 빠바바바바밤 롯데. 독일 전공은 아니고 독일 그 수제 소세지 축제. 와, 베르너 깔끔하다. 짜자자자자자 롯데 지시왕 하베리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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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운트, 베르너. 야, 베르너 진짜 5백의 아들이 돼야겠다. 오케이. 베르너. 베르너 뭐냐 진짜? 베르너, 하베리츠, 마운트, 하베리츠. 온몸에 나 힘이 풀려. 하베리츠.